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challenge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challenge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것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정말 맛있는걸? 미야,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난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펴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호바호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 마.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아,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야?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 포장 밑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 한번 열어봐. 와, 이건 사탕이야? 근데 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니 그거 먹으면 안 돼. 그치만 이건 규칙이야. 먹어야지. 좋아, 좋아. 먹어볼까? 근데 사탕은 맛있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 모든 걸 좀 더 먹고 싶어. 크리스티, 넌 어때? 뭐, 이건 수류탄이야. 어떡해? 폭발하면 어쩌지? 닉, 너무 무서워. 무언가 안 해? 어라, 이거 뭐지? 그래, 이건 사탕이야. 한번 클릭해볼까? 눌러볼게. 우와, 무엇이 나오는걸? 이건 새콤달콤한 스프레이야. 아주 멋져. 더 먹고 싶은걸? 아이셔. 근데 맛은 괜찮아. 나도 먹어봐도 될까? 안 된다고? 욕심쟁이. 그렇다면 난 내 것만 먹을 거야. 좀 더 먹고 싶어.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았네. 역시 맛있는 건 빨리 끝나. 조금 슬퍼. 니 그만 웃고. 넌 나의 친구잖아. 비웃는다면 부적절해. 아이스크림이 너무 좋아. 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 뭐, 안 돼. 이건 수류탄이야. 이상한걸? 아무것도 폭발하지 않네. 아, 이건 장난감일 뿐이구나. 청소를 하자. 내가 직접 새로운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 거야. 오, 꼴 좋다. 욕심쟁이. 잠시만. 사탕을 먹었다면 안에 있던 바퀴벌레는 어디 갔지? 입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안 돼. 뭐? 내 어깨에 바퀴벌레가? 싫어. 곤충이 너무 싫어. 가져가.
이번엔 접시를 살펴볼 시간이야. 서둘러서 한번 열어볼래? 첫 번째는 크리스티. 이건 스키틀즈 사탕이 들어있는 장난감이야. 아주 멋진걸. 한번 빨리 시도해봐. 크리스티, 블루 스키틀즈는 맛있어 보여. 정말 굉장한걸. 그렇다면 다음 닉은 어때? 곧 한번 알아볼까? 크리스티가 상어 입에서 나온 사탕을 모두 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자. 자, 조금만 더. 이제 다 먹었어.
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우! 상어가 날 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거 가져가.
좋은 상어구나. 잘했어. 뻔뻔한 도둑을 잡았잖아. 자, 닉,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내 건 훔치지 말고.
오, 괜찮아, 괜찮아. 그치만 냄새나는 블루치즈야. 끔찍해. 이런 치즈는 싫다고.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 먹어야 해. 한 입 먹어볼까? 으, 역겨워. 난 정말 전혀 좋아하지 않아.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강요하지 마. 그렇지, 크리스티 알잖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냄새나는 치즈를 아주 빨리 문제없이 먹을 수 있지만 결과는 자, 이제 너가 가져, 크리스티.
결과가 뭔데? 끔찍해, 닉.
하하. 그렇다면 아직 껌이 남아있을까? 그렇지. 나에겐 민트껌이 있어. 입에서 나는 냄새를, 이 양말 냄새를 없어지도록 다 먹을 거야.
난 별명이 있지. 그렇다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교활한 계획이야. 자, 한번 봐. 널 제거하기 위해 왔어. 위험한 사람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지? 널 놀라게 해줄 거야. 그렇다면 접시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다시 알아볼까? 자, 보여줘. 닉은 주시 드롭 젤리를 얻었네. 아주 굉장해. 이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달콤한 젤리와 젤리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젤도 있지. 크리스티는 지금 확실히 닉을 질투하고 있을 거야.
안 돼, 크리스티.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의 접시를 열어봐. 난 여기 맛있는 젤리를 혼자 먹을 거야. 자, 여기 젤에 찍어서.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신맛이 난다고. 자, 크리스티, 넌 무엇이 있니?
우와, 알아볼까? 파란색 타키스 칩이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뭔가 열리지 않는걸? 한번 해볼까? 휴, 끔찍한 포장이야. 이렇게 열고 싶진 않았는데.
자, 성공했어. 닉 안 돼. 꿈도 꾸지 마. 이 칩은 내 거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맛있는걸? 그렇지만 조금 매운데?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닉에게 장난칠 아이디어가 떠올렸어. 닉, 저기 좀 봐. 자, 젤리를 가져다가 젤리의 타키스 칩으로 교환할 거야. 비슷해서 그는 알아채지 못할걸? 반응을 보는 것은 아주 흥미로울 거야.
크리스티, 아무것도 없는걸? 좋아, 다시 젤리를 먹기 시작할게. 한 번에 모든 것을 먹어보자. 크리스티, 내가 젤리를 한꺼번에 먹어치울게. 아주 맛있을 거야. 오, 안 돼. 이게 원래 이렇게 매웠나? 내 입에서 불이 나. 어떡해.
오, 안 돼. 난 더 이상 웃기지 않아. 어서 닉을 구해줄 시간이야. 내가 널 구해줄게. 잠시만. 여기 소화기를 가져왔어. 하지만 어떻게 사용해야 되지? 아, 그렇지. 이렇게. 휴, 내가 해낸 것 같아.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자, 여기 난 젤리를 먹을게. 그래, 나눠줄게. 함께 접시를 열어볼까? 그렇지, 이것은 사탕기계와 감자. 이상해 보여. 먼저 과자를 먹어보자. 그렇지, 어서 닉 한번 뽑아봐. 확실히 맛있을 거야. 이제 크리스티 감자를 먹어볼까? 어떻게 생각해? 그렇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 그렇지, 생감자는 감자튀김만큼은 맛이 없어. 감자튀김? 그렇지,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감자를 감자튀김처럼 조각으로 자르고, 자, 이렇게 칼로 말이야. 난 끝났어, 닉. 자, 나와도 돼. 자, 내가 만들 수 있는 귀여운 블루 프라이야. 그러기 위해선 프라이팬에 요리를 해야겠지. 뜨거운 기름에 감자를 넣어줘. 엄청나게 맛있을 거야. 조금 기다려볼까? 그래, 모두 넣어서 준비를 해야 해. 이제 시도해보는 일만 남았어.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감자튀김이 접시 위에 아름답게 놓이도록 제공하는 것이 필요해. 자, 이렇게. 오, 벌써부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닉, 넌 내 친구지만 나눠주진 않을 거야. 이 감자만으론 부족하거든. 하지만 엄청나게 맛있어.
글쎄, 난 감자 필요 없어. 내 것을 먹을 거야. 여기 많이 가지고 있다고. 정말 맛있어. 추잉껌이야. 오, 거품이 터져버렸어. 내 풍선 껌으로 뒤덮여버렸잖아. 그만 웃어, 크리스티. 전혀 웃기지 않아. 여기 감자나 먹어. 난 내 것을 먹을 거야. 바구니에 사탕을 넣을 수 없네. 어서 해봐. 왜 작동하지 않지? 일찍 바구니를 칠 수 있어. 오, 사탕이 필요해. 휴, 다 섞여버렸네.
감자튀김 원해? 마지막이야. 먹어봐.
만세, 새로운 간식을 먹을 시간이야. 무엇이 있지? 이건 푸른 심장이네. 우와, 닉은 어때? 사탕 한 통이 가득 들어있어. 엄청나. 크리스티 먼저 먹어볼래? 그래, 좋아. 무엇인진 모르겠지만 맛있는 냄새가 나. 으, 정말 역겨워. 맛이 뭔가 이상한걸? 이게 뭐야? 이건 비누잖아. 정말 악몽이야. 내가 정말 비누를 먹은 거야? 안 돼. 어떡해? 이제 거품이 딸꾹질로 나오고 있어.
맛있는 과자도 있어. 바로 먹어볼게. 정말 맛있어. 좋아. 내가 더 원해. 자, 더 많이 먹을 거야. 크리스티, 침은 흘리지 말고 나눠주지 않을 거니까. 왜 그래? 그렇지, 이제 비법을 보여줄게.
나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비누로 사탕을 잘라서 닉에게 줄 거야. 그렇다면 그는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것이 비누라는 것을. 난 그에게 비누 사탕을 주고 진짜 사탕은 내가 가져올 거야. 정말? 기발하지? 자, 이렇게. 굉장히 맛있는걸? 닉은 아마 눈치채지 못할 거야. 내가 중요한 것은 맛있는 걸 이미 먹어버렸다는 거지.
오, 새로운 사탕을 다시 먹어볼까? 두 개만 남았네. 너무 싫어. 이게 뭐지? 왜 비누 맛이 나는 거야? 이렇게 비누방울까지 나와. 크리스티, 너 내 사탕을 바꾼 거야? 어떻게 그럴 수 있니? 그건 내 사탕이잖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걱정하지 마니. 모든 것을 보여줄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비눗방울을 이렇게 넣고 한 컵에 잘 섞어줘. 그렇다면 비눗방울을 날려보자. 거품이 굉장히 아름다울 거야. 봐봐. 너 해보고 싶지?
오, 나도 해볼래. 재미있어 보여. 자.